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아르미탄성입니다. 오늘 2월 20일부터 2월 24일 일요일까지요. 대전 컨벤션센터 제2전시장에서 대전 가구 입주 물품 박람회가 개최됩니다. 저희 아르미탄성이 대전 지역 대표업체로 선정이 돼서요. 탄성코트 품목으로 참가를 하게 되었고요. 직접 오셔서 탄성, 줄눈, 조명, 뭐 휴젠트 이런 입주 물품들을 다양하게 상담받으실 수 있고요. 가구 브랜드들의 수많은 전시 물품들을 직접 보실 수 있으십니다. 직접 오셔서 보시고 상담 받으실 수 있으시니까요. 4일 동안 개최되는 대전 가구 입주 박람회에 꼭 참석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